6번은 해석이 중요한데 지금 이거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의 개수가 fn인데 요걸 잘 봐야 돼. 이렇게 한 칸 차이가 났을 때 서로 같고 싶다. 그러면 우선은 x의 n제곱이 n제곱 마이너스 15n 플러스 50이 되고 싶은 상황인데, 그러면은 이제 요 놈이 이제 n이 홀이냐 짝이냐에 따라 달라지잖아. 홀이면 무조건 한 개가 나오게 되지. 그치? 홀이면 n제곱 마이너스 15n 플러스 50이 양수이건 음수이건 무조건 한 개가 나오게 돼. 그치? 그래서 5, 7, 9 이렇게 같아질 수는 있지. 근데 짝수랑은 같아질 수가 없잖아. 왜? 짝수는 뭐 아니면 뭐야? Fn이 0 아니면 2인 거잖아. 홀수일 때는 fn이 1이 나올 거고 짝수일 때는 fn이 0 아니면 2가 나오게 되는 거야. 그러면은 이제 얘가 요 놈이 0이 되는 상황을 생각해야 돼. 자, fn이 0과 지금 2가 되는 상황에서 그러면은 0이라는 거는 얘가 음수인 경우, 2라는 거는 얘가 양수인 경우인 거잖아. 얘는 음수 양수 다 되는데 음수 양수일끼는 다 서로 같을 수가 없고 0이 되고 싶다는 소리야. 0이 돼야지만 홀짝이 연속으로 같을 수 있다는 소리야. 이거 이해를 잘해야 돼. 모르겠어요. 멈추고 생각을 해. 눈으로만 보면 안 돼요. 하고 자, 그러면 이제 n이 5일 때랑 10일 때를 따져볼 건데 n이 5일 때 우선 그래프를 그려봅시다. 5랑 10 아래로 볼록이 되는 거고 n이 5일 때 F5는 1이 될 거고 F10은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n이 4일 때 n이 6일 때 F4랑 F6을 비교했을 때 F4라는 거는 n축이야.
N이 4면은 양수니까 2개, 짝수니까. 그리고 n이 6일 때는 음수니까 0이 되고, 그러면 여기에서는 같을 수가 없다. F9랑 F11에서 그러면은 지금 F9는 음수야. 근데 홀수니까 1 될 수 있고, 11에서는 양수야. 하지만 홀수니까 1이 될 수가 있다. 가 되는 거고, 그러면은 F9랑 F10이 같을 수 있을 때에 N은 9, F12랑 F11이 같을 수 있다 해서 N은 10, 둘이 더해서 19가 된다.